한참 들어가야 돼요. 길을 까먹어가지고. <laughs> 지금 저쪽에 보이는 데가 영천 환경사업소거든요. 저쪽 강둑으로 가면은 겨울에 이제 사람들 들어가가지고 이제 뜨신물 포인트, 거기 말고 여기 건너편에 수심이 좀 나온 데 있어요. 여름 가을에 일로 다 나와요. 여기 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가다 길 없으면 골치 아픈데 기억이 안 나나. 이쪽인가? 오래 있는 자리는 배스 없습니다. <laughs> 웨이드 없이는 못 지나가지 싶은데 저쪽으로 깊어요. 가면.
가자.
옮기시죠? 아, 저기 어떻게 돌아가지? 뭐 해놨어요? 크로우요? 수초 밑에 있어요. 길 찾아보고 다시 올게요. 지금 건너편에 지금 저기가 물 나온 데거든요. 따신물 나온 데인데 겨울에 이제 저기 사람들 많이 와요. 유튜브에도 많이 오고. 하도 손 타가지고 저쪽엔 없어요. 자, 나 걸어봅시다. 추억의 옷자 나왔던 장소인데. 여기 사람 이렇게 많아, 그죠?
와, 씨, 얼굴도 못 보고 끊어졌네. 웨이드 입고 들어가가지고 다 할 수 있고요. 근데 지금 확률 높은 데는 저쪽에.
아, 저 제일 끝에 저기 중간에 섬처럼 있는데요?
예, 저쪽.
네.
차로 이동 가능하시면은 저기 위쪽 있죠?
네.
저 다리 있죠? 저 다리 아래쪽. 저쪽으로 가셔가지고 낚시해도 괜찮아요. 저기가 더 좋아요. 하면은 저 반대쪽 갈대 있는 데까지 캐스팅 될 거거든요. 그 중간에 돌, 큰 돌이 많아가지고 저쪽에 있을 거예요. 여기 말고 저 앞으로 가셔야 돼요.
보지 말래요.
예?
보지 말래요.
여기서 갔다가 저 물 내려온 데 있잖아요.
네.
저쪽에 수문 보이죠?
네.
저 앞쪽으로. 나왔나요? 한 마리요? 잉어죠, 잉어. 배스 아닌 잉어. 아이, 참. 나이스! 오, 머리를 안 드는데? 사이즈 좋은가 본데, 머리 안 들면. 영천하고 터가 맞나 봐요. 35번 정도 나오겠네요. 나이스! 야, 영천하고 맞다.
부럽다. 아니야, 내가 낚싯대가 10년이 넘었어, 이게 지금. <laughs> 세팅. 딱 이거 내가 살려고 하는 낚싯대가 이거거든. 내가 살려고 하는 게
아니, 빙어나 다녀, 그냥.
1년에 두 달만 낚시하라는 얘기. <laughs> 예?
응? 사진? 단체 사진? 에휴, 뭐 올려도 돼요. 잡지도 못한 사람이 뭐.
고기 못 잡은 사람 고개 숙이고 있어요.
에휴.
고기 못 잡은 사람은 지금 <laughs> 고기 잡은 사람은 서가 있고.
아, 1, 2, 3등인가요?
꼴찌.
하나, 둘, 셋.